뵈뵈 집사님에 대한 기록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하신 일이 어떤 일인가는 사도 바울의 오늘 본문의 설명을 통하여서 아주 중요한 분이었다라는 것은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뵈뵈라는 이름의 뜻은 순결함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어, 겐그리아 교회의 여집사님이었다라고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상황을 볼 때 아마 이 뵈뵈 집사님은 사회적 지위와 상당한 재산을 가진 재력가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것을 가지고 사도 바울의 아주 중요한 조력자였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사도 바울이 직접 뵈뵈 집사님을 이야기하기를 뭐라면 나의 보호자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뵈뵈 집사님이 보호자란 이야기는 뭐 어머니처럼 돌봤다 그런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이 사도 바울로 사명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을 주었던 사람이 뵈뵈 집사님이었다라는 거예요. 거기에는 아마 물질의 도움도 있었을 것이고 마음의 도움도 있었을 것이고 삶의 도움도 있었을 것입니다. 이런 것들을 직접 도와주는, 그리고 사역의 도움도 있을 그런 도움의 조력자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도 바울이 신약 성경 안에 많은 사람들을 언급하고 있지만 직접 이렇게 이분이 나의 보호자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은 그렇게 많이 없거든요. 근데 뵈뵈 집사님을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볼 때 우리가 한 가지 확실히 알 수 있는 것은 사도 바울이 로마서 편지를 써가지고 누구의 손에 이렇게 들려가지고 로마의 교회에 이걸 전달했는가? 바로 이 뵈뵈 집사님이에요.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사도 바울이 사실은 어디서 죽었죠? 예? 그렇죠. 로마에서 순교를 했습니다. 그런데 로마서를 쓸 당시는요, 그가 로마에 가고자 그렇게 애를 썼는데도 성령 하나님께서 길을 허락지 않으시는 거예요. 어떻게 허락지 않으셨는가? 아마 그가 가고자 할 때 여러 가지 상황으로 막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가 생각할 때 어떤 생각을 하냐면 내가 로마에 가지는 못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 사도 바울이 로마에 가려고 그랬냐면 당시에 세계의 수도는 로마였고 세계 모든 것이 통하는 것이 로마였습니다. 사도 바울 생각에는 그 세계의 중심되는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면 그 복음이 세계로 뻗쳐나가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라는 생각과 기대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기를 원했는데 로마에 아무리 가고자 해도 가지를 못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들리는 소문이 로마에 교회가 있다라는 거예요. 로마에 이미 그리스도인들이 있어서 함께 예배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소문을 듣게 됩니다. 그러면서 염려가 실제로 보면 교회들이 세워지고 좀 더 시간이 지나면서 교회가 바른 믿음 가운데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시간이 지나면서 좀 이상해지는 모습들을 보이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이것은 뭐 지금 현재 우리 상황을 봐도 그래요. 여러분, 어, 우리가 대표적으로 왜곡된 모습 하면, 그럼 필리핀은 어, 그 국가 인구의 대다수인 사람들이 종교가 뭔지 혹시 아십니까? 카톨릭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은 스페인의 지배를 오래 받아가지고 스페인의 종교인 카톨릭이 그들의 이렇게 삶 가운데 그대로 다 배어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그들이 믿고 있는 카톨릭이요, 사실은 정상적인 카톨릭이 아니에요. 성경적인 교회, 성경적인 신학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상한 우상, 미신들이 다 들어와 가지고 혼합되어 가지고 성경에서 얘기하고 있는 기독교 신앙과는 거의 관계없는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몇 가지 카톨릭이기 때문에 그가 그들이 카톨릭으로서 아주 그냥 생명 걸고 굳건히 지켜나가고 있는 것이 있긴 있어요. 우리 목사님들 좀 물을 좀 우리 저 집사님에게 떠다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꾸 그 기침이 나시는가 봐요. 그, 그 카톨릭으로서 좀 기본적인 어떤 걸 지키는 게 예를 들면 절대 낙태를 안 합니다. 필리핀에 가면요, 보통 한 집에 애가요 적어도 두세 명 있는 게 아니라요 일곱 명, 여덟 명, 아홉 명 있습니다. 그 왜 그런가? 딱 한 가지예요. 카톨릭은 낙태를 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카톨릭은요, 피임을 하면 안 돼요. 부부관계에 아이가 생기지 않도록 막는 법을 쓰면 안 된다라고 그렇게 돼 있어요. 근데 그게 성경에 어디에 있는지 전 모르겠어요. 여러분 혹시 성경에 부부관계에 피임하지 말라, 그리고 낙태하지 말라, 뭐 이렇게 돼 있나요? 제가 볼 때 낙태는 분명히 죄이기 때문에 옳지 않으니까 성경적으로 성경에 보면 낙태하지 말라 이렇게 안 돼 있어도 낙태 안 하는 것이 옳을 텐데, 앞에 거는 제가 볼 때 성경에 어디에 그런 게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문제는 카톨릭의 영향으로 이거 하나는 뭐 필리핀이 기가 막히게 지켜나갑니다. 그 덕에요, 필리핀은 인구가 급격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렇게 인터넷을 좀 보았더니 거기에 무슨 내용이냐면 우리나라 인구가 이제 일 점 영 밑으로 내려가게 생겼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일 점 영이라는 것은요, 두 사람이 결혼하면 한 사람밖에 안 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세대가 지나면 인구가 절반으로 줄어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저출산 국가인데요, 이제는 저출산 국가 일 등을 넘어서서 초일 등하게 생겼어요. 아기를 안 낳아요. 결혼도 안 하고 아기를 안 낳아요. 그러면서 심각하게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 도대체 저출산 대책을 위해서 국가에서 쓴 돈 다 어디 갔냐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그 과거에 어느 한 그 정치인이 자기를 뽑아달라 그러면서 뭐라 했냐면, 아기를 하나 낳으면, 아, 결혼하면 일억을 주고 애를 낳으면 오천만 원을 주는 걸 내가 하겠다, 이런 공약을 했거든요. 그때는 다 말도 안 된다 그랬는데 그 기사에 뭐냐면 차라리 그게 낫겠다 이렇게 써놨어요. 결혼하면 국가에서 일억 주고, 그리고 어, 애 하나 낳으면 오천만 원 주고, 차라리 그게 낫겠다 그래요. 왜냐하면 우리 지금 저출산 대책을 위해서 국가에 사용하는 돈이 얼만가? 아이 하나당 일억 원을 쓰고 있다 그래요. 근데 여러분, 어떻게 애들 하나에 일억 원 효과를 보고 있습니까? 도대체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게 굉장히 심각한 그런 상황이에요. 온 나라가, 우리나라는 진짜 이 저출산 때문에 이걸 어떻게 해결할지 모르, 돈을 뭐 기하급수적으로 쏟아붓는데도 해결이 안 돼요. 제 생각도 똑같아요. 애 낳으면, 저는 뭐 다른 거 몰라도 애기 하나 낳으면 국가에서 일억씩 줬으면 좋겠어요. 그럼 애 낳을까요, 안 낳을까요? 무지하게 낳을걸요? 애 다섯 낳으면 오억 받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이게 지금 우리나라가 특단의 조치를 해볼 상황이에요, 지금. 그런데 필리핀은요, 애기를 무지하게 많이 낳아요. 그래서 젊은 인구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필리핀 산업이 굉장히 좋아질 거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우리나라는요, 큰일 났어요. 이 대한민국이 없어질 판이에요, 지금. 근데 필리핀이 그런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카톨릭이라는 종교 때문에. 그런데 문제는 성경에 있는지 모르겠고, 또 한 가지는요, 그거 외에는 그럼 성경에 있는 다른 어떤 신앙을 지키는 게 있는가? 거의 없습니다. 이게 완전히 왜곡되어 있는 카톨릭, 완전히 왜곡되어 있는 기독교의 모습이 딱 저 필리핀입니다. 여러분, 이 초대교회에 이단이 굉장히 많이 일어났습니다. 왜곡된 신앙의 교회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굉장히 많았습니다. 고린도 교회 같은 경우는요, 당시에 보면 그 지역 자체가 우상이 성하고 굉장히 물질적으로 발달된 곳이고, 이러다 보니까 교회 안에도 그게 들어와 가지고요, 교회 안에서요, 교인들끼리 돈놀이 했어요. 교회 안에서요, 중직자 있는 사람들이 첩을 두고 살고 이랬어요. 이러는데도 하나도 죄진 것 같지 않은 그런 삶을 살았다니까요.
거기에 대해 사도 바울이 정신 똑바로 차려라 하고서 쓴 내용이 뭐냐? 그게 고린도서 전후서거든요. 로마 교회도 이거 그냥 뒀다가는 어디로 갈지 모르니까 로마에다가, 로마 교회에다가 정말 십자가의 복음을 정확하게 좀 설명해주고 싶은데, 그래서 로마에 좀 가서 복음을 전하고 로마 교회 성도들을 좀 가르쳐주고 싶은데 성령께서 도저히 갈 길을 허락지 않으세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내가 로마에 못 가는 대신에 성령께서 허락지 않으면 내가 로마에 있는 사람들에게 내가 알고 있는 십자가 복음의 도를 설명해야겠다라고 해서 쓴 것이 로마서예요. 그러니까 로마서는 사실은 사도 바울이 거의 자기의 유언처럼 써놓은 겁니다. 내가 못 갈 거니까, 가질 못하니까 대신 이거라도 읽고 정말 바른 신앙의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쓴 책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기독교 믿음의 진리에 대해서 가장 정확하게 설명해 놓은 책이 어떤 건가 하면 그게 로마서예요. 로마서는 십육 장이죠. 십육 장 너무 길다 그러면 줄이게 얘기하는 것, 그게 갈라디아서, 갈라디아서는 육 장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럼 갈라디아서가 로마의 축소판이라 그래요. 이 육 장도 너무 길다 그러면 더 축소하는 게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에요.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나온 길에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같이 한번 외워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게 우리 믿음의 근간이에요. 십자가의 복음의 설명이에요. 이걸 풀어놓은 것이 갈라디아서고 더 조직적으로 넓게 잘 풀어놓은 게 로마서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자기의 최고의 역작이기도 하고, 그리고 자기의 유언과 같이 써놓은 아주 중요한 편지예요. 이 편지를 로마 교회에 꼭 전달했으면 좋겠는데, 로마 교회에 전달할 사람, 믿을 만한 사람이 누군가? 그 사람이 바로 뵈뵈였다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그가 사역하는데 도움을 준 사람도 뵈뵈 집사님이었고요. 그가 일하는데 하는데 물질적 도움 준 분도 뵈뵈 집사님이었고요. 사도 바울이 지치고 힘들 때 그 마음속에 위로를 준 사람도 뵈뵈 집사님이고요. 사도 바울이 로마에 편지를 보내줘야 할 때 믿을 수 있어서 그에게 일을 시킬 수 있는 사람도 뵈뵈 집사님이었습니다. 전 우리 울산제일교회가 사도 바울 같은 사람들이 많기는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은요, 아주 불세출의 걸인입니다. 사실은 그런 사람이 나오기 쉽지 않아요. 그러나 사도 바울을 돕는 뵈뵈 집사님은요, 사실은 우리가 조금만 노력하면 누구든지 될 수 있거든요. 그리고요, 사실은 사도 바울이 교회 안에 가득하면 그 교회 좋은 교회일까요? 골치 아픈 교회일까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 찬양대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만일 사도 바울이요, 사도 바울이 우리 교인의 뭐 다수가 사도 바울 같은 믿음이다. 굉장히 좋을 것 같죠? 심각해집니다. 예, 심각해집니다. 왠지 아십니까? 사도 바울은요, 기가 막힌 믿음을 정리하고 그 믿음을 전하여서 교회를 세우기도 했는데요. 문제는요, 그렇게 넉넉하고 너그러운 사람이 아니에요, 사도 바울은요. 사도 바울은요, 마가가 한번 실수하니까 나는 절대 저 마가랑은 전도에 못 간다 하고 끝까지 내버렸습니다. 그래 결국은 바나바랑 갈라서게 되는 거예요. 바나바가 어떤 사람이에요? 사도 바울이 회심하고 나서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데 예루살렘 교회나 안디옥 교회나 사도 바울을 믿지 못해요. 저 사람 옛날에 스데반 집사님 죽일 때 앞장섰던 사람 아니야? 우리를 핍박했던 사람 아니야? 다메섹까지 예수 믿는 사람 잡으러 갔던 사람 아니야? 이러면서 다들 이렇게 배척할 때 바나바가 아니라고. 예전에 사도 사울은 그랬을 모르지만 이제는 주 안에 새로 태어난 이 바울은 주께서 복음을 위해 사용하시는 귀한 일꾼이라고 소개해 주면서 교회 안에 자리를 잡게 하고 예루살렘 교회도 소개해 주고 안디옥 교회에서도 같이 일하게 했던 그런 사람이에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사도 바울의 은인 같은 사람이에요. 그런데도 마가라는 사람이 실수한 것에 대해서 용납 못하겠다고 바나바랑 이렇게 갈라서기까지 한다니까요. 여러분, 사도 바울은요, 화합 잘할 것 같죠? 사실은요, 사도 바울 같은 사람이 많으면요, 이게 참 어렵습니다. 너무 강하거든요. 너무 강해요. 사실은 그렇게 강하니까 전도여행도 다닌 거고요. 그렇게 강하니까 교회도 개척을 해서 수도 없이 세운 거고요. 그렇게 강하니까 죽을 고비들도 수없이 넘겨가면서 복음을 전한 거예요. 그런데요, 사실은 복음이 전해지고 교회가 세워지는 그런 강한 사람이 필요한데, 문제는 세워진 교회를 잘 키워나가는 건요, 사도 바울이 한 곳에서 목회하면서 교회를 잘 키웠더라, 이런 기록 있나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 서신서나 이런 신약성경 안에서 사도 바울이 한 곳에서 목회를 잘 해가지고 그곳의 교회를 잘 키워나가더라, 이렇게 돼 있어요, 안 돼 있어요? 그런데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요, 쉽게 얘기하면 그냥 야전사령관으로 나가서 복음 전에 교회 세우고, 그리고 어느 정도 되면요 또 떠나서 또 교회 세우고, 이런 일을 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가 사실 사도 바울 같은 사람도 필요해요. 그러나 많으면요, 어렵습니다. 우리 교회가 어떤 사람이 많아야 되는가, 사실은요, 사도 바울 같은 사람이 많은 게 아니라 뵈뵈 집사님 같은 분이 많아야 돼요.
여러분, 성경에서 뵈뵈 집사님의 이야기가 많이 없지요. 그런데 보면 오늘 본문에서 뭐라고 이야기, 이 절에서요? 그가 여러 사람과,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복음 전도하는 데 있어서 없어서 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감당했던 조력자, 도움자, 보호자였다라는 거예요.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요, 뵈뵈 집사님이 없었으면 사도 바울이 복음 전도자로서 승리할 수 있었을까? 제가 볼 때는 못했을지도 몰라요. 사실은 사도 바울에게는 그런 분들이 많이 있었죠. 뵈뵈 집사님도 있었고, 바나바도 그 중에 한 사람이었고, 실라도 한 사람이었고, 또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같은 사람도 있었고, 또 디모데처럼 그를 따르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근데 사실은요, 나머지 사람들은 다 화합 잘하고 유하고 함께 이런 사람들이에요. 근데 사도 바울은 그런 건 잘 못했어요. 그렇지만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정확하게 심는 사람이었습니다. 정확하게 심는 이 사도 바울, 한마디로 얘기하면요, 좀 별난 사람이에요. 성질도 별나고요, 일하는 것도 별나요. 그런데 그 별난 사도 바울을 잘 도와서 복음이 심겨지도록, 사도 바울이 별나가지고 처음에 안디옥 교회 어, 그가 막 배척받을 때 바나바가 그를 잘 소개해서 이렇게 도와준 것처럼 뵈뵈 집사님이 사도 바울이 복음 전하여서 세운 겐그리아 교회, 그곳에서 정말 사도 바울을 잘 도와서 나중에 사도 바울이 떠난 다음에도 그 교회를 잘 인도하는 그런 사람. 사실 오늘 교회에 어떤 분이 필요한가? 사도 바울 같은 사람도 필요하지만요, 이거는요 다수가 이러면 안 돼요. 사실은요, 이런 사람, 사도 바울 같은 사람 꼭 있어야 돼요. 그러나 교회의 다수는 뵈뵈 집사님 같은 사람이 있어야 돼요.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주를 위하여서, 하나님의 역사를 위해서 교역자들을 돕고 주의 일을 하는 일을 돕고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 돕고, 이런 사람이 필요합니다. 제가 아까 광고 시간에 우리 제일교회 관리 집사님이 안 계셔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수고하는 걸 제가 말씀드렸는데, 사실은요, 여러분 이 넓은 교회 청소하려면 쉽지 않죠. 다들 바쁘죠. 현대인 얼마나 바빠요. 예, 그렇게 바쁜데도 와서 청소하시고 또 쓰레기 분리수거하시고 또 이렇게 쭉 돌보시고 이러는 거 보면서, 야, 저런 저런 분들이 참 귀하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게 뵈뵈 집사님 모습이에요.
여러분, 오늘 오후에 제가 신방 갔다가 이렇게 딱 들어오니, 신방 갔다 들어왔던 것 같아요. 들어오니까 어, 우리 목사님들이 그러더라고요. 이 지금 그 뭐 화장실 가야 돼서 한다. 그래서 우리 김태호 목사님 그 혼자 청소하고 있어가지고 같이 가서 해줘야 된다 그러면서 서 목사님이 이렇게 가더라고요. 뭔가 들어보니까 누가 화장실에다 그냥 바닥에다 변을 잔뜩 봐놔가지고 그거를 목사님이 이렇게 치우고 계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야, 우리 목사님들 참 좋은 분들이다. 좋은 분들이다. 그거 뭐 누가 치우겠어요 지금요? 관리 집사님이 계셔도 아마 우리 목사님들 먼저 본 분들이 치우려고 그랬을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는 이런 좋은 목사님들과 교회 구석구석에서 지금 누가 손을 대지 않으면 우리 교회가 유지될 수 없고 깨끗할 수 없으니까 청소해가면서 이런 일을 감당하는 거, 이거 뵈뵈 집사님 일이거든요. 제가 주중에 그때 한 목요일쯤인가 어느 날 꽤 됐어요. 한, 한 달쯤 된 것 같아요. 한 달쯤 됐는데 이렇게 신방 갔다 이렇게 들어오니까 어떤 남자 집사님이, 우리 교회 집사님이 이렇게 교회 왔다 갔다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집사님 이 시간에 언제, 그 시간에 두 시쯤 됐어요. 오후 두 시. 어떤 일이세요? 그랬더니 아, 목사님, 우리 남선교회가 여기 분리수거를 맡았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미리 좀 한번 살펴보러 왔더니 어, 이 시간에 어떻게 해야 돼? 점심시간에 점심 먹고 제가 잠깐 출장에서 나와주선 들려서 먼저 살펴보러 간다 이러시더라니까요. 아, 제가 막 감동이 되더라고요. 지금은 천국 가셨습니다. 여러분, 황재현 장로님 아시죠? 예, 황재현 장로님이 좀 별나시죠? 막 뭐라 그러세요. 예, 장로님 그한테 한번 혼난, 아마 혼난 분들 꽤 계신지 몰라요. 장로님 기준에 아마 막 뭐라 그러신다고요. 그런데요, 제가 황재현 장로님 하면 기억나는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 새벽기도 끝나고 나면요, 장로님이요, 이규희 권사님하고 택시 타고 집에 가셨거든요. 꼭 택시 불러놓고 그 시간에 뭐 하신 줄 아세요? 거의 매일 교회 마당 이렇게 돌아다니면서요, 쓰레기 주우셨어요. 그 새벽에. 그래 늘 집게하고 봉투 가지고 주우셨어요. 제가 오늘 우리 장로님 한 번 만나 그 얘기 했더니 우리 장로님 중에 한 분이 그 얘기 하시더라고요. 우리 집사님 중에 한 분이 우리 교회 화단 매번 하여튼 늘 수요일 날 조금 지저분하면 와서 늘 이렇게 청소하고 가신대요. 저 몰랐어요. 오늘 처음 들었어요.
여러분, 제가 볼 때 우리 교회 뵈뵈 집사님처럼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주를 위하여 충성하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아마 제가 다 몰라서 얘기 다 못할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 들어올 때 위에 늘 보면 꽃이 필 때 꽃, 국화꽃 확 있죠. 그렇죠? 여러분, 그거 저절로 되지 않거든요. 우리 장로님 한 분이 그거 일부러 본인 땅에 키워가지고 저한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거 키우려고요, 전문가한테 가가지고 이 년 배우셨답니다. 돈 내고 국화꽃 키우는 거. 그래가지고 그거 키워가지고선 그거 또 때 꽃 잘 피면 여기다 올려놓고, 그리고선 거기에서 계속 매일 물 줘야 돼가지고 제가 보면 밤늦게 어때 보면요, 와서 물 주고 계세요. 권사님도 물 주고 계시고 그 아들도 데려다 물 주고 계시고 그렇거든요. 그거 만일에 누가 월급 주고 그 일 하라 그러면 이 무거운 걸 어떻게 드냐고 아마 그럴 거예요. 근데 주를 위하여서, 하나님의 교회를 아름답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시거든요. 우리 건축하시는 장로님 한 분은요, 우리 교회 뭐 일이 있을 때마다 제가 볼 때 아마 그 장로님 손길 안 닿은 곳이 별로 없는 것 같아. 누군지 다 아실 게 이렇게 얘기하면. 그분이 교회 공사 맡아서 하잖아요. 제가 알기는 아마 이득은 못 보고 거의 아마 다 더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늘. 늘 보면 그래요. 또 우리 장로님 한 분, 우리 교회에 사실은 뭐 필요한 게 있을 때마다 뭐 말도 안 하고 늘 해놓으시고, 우리 교회 참 이 뵈뵈 같은 분들이 이미 많아요. 그래서 우리 울산제일교회가 좋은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교회거든요, 우리 교회가. 어떨 때는요, 저한테 얘기도 안 하시고 하셔가지고 저도 몰랐어요. 근데 나중에 보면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하여튼 참 너무너무 감사하고 귀한 분들이 많습니다. 저는 우리 제일교회가 지난 백십이 년 동안 이만큼 세워지는 데는 그런 손길의 은혜들이 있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아마 제가 아는 거 다 얘기하면 오늘 밤새도록 얘기할지 몰라요. 그리고 아마 제가 모르는 것도 여러분들이 얘기해 주려면 또 밤새도록 얘기할지 몰라요. 우리에게 참 좋은 교회입니다. 그 모습이요, 바로 뵈뵈 집사님의 모습이에요. 뵈뵈 집사님은 돕는 사람이었습니다. 조력자였습니다.
여러분, 성경 다른 곳에 뵈뵈라는 이름을 보신 적 있습니까? 없습니다. 사도 바울이 복음 전할 때에 그에게 보호자가 되었던 사람이라는 거예요. 다른 말로 얘기하면요, 사도 바울이 자신 있게 이분은 내 복음 전하는 사역에, 내가 교회를 섬기는데 주일하는데 없어서는 안 되는 도움자입니다. 나의 보호자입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사람이 바로 뵈뵈 집사님이에요. 많은 경우에 사람들이 사도 바울 되기를 기도 많이 합니다. 근데 저는요, 우리 성도님들이 사도 바울 되기를 기도하는 것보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필요하면 뽑아서 시키시고 그냥 우리는 다 뵈뵈 집사님 같은 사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주님, 그런 사람 되겠습니다. 그렇게 기도하고요, 그런 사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일교회는 누가 뭐라 할 것 없이 보면 늘 모든 사람이 없어서는 안 되는 귀한 하나님의 일꾼들이야, 헌신자들이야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주 안에서 꼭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뵈뵈 집사님은요, 사실은 여자지요. 당시 이 시대 사회 가운데 여자는요, 힘없는 존재입니다. 여자는 여행도 불편하고요, 여자는 무엇을 하기가 장애가 많은 시대입니다. 그런데도 이 뵈뵈 집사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주저함이 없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아니 그 허다한 남자들 다 외우고 왜 뵈뵈 집사님이 로마서를 주어서 로마의 교회에 갖다 주게 했을까요? 그만큼 믿을만 했거든요. 그만큼 확실했거든요. 전 우리 울산제일교회가 주의 은혜 가운데 정말 누구든지 주를 위해서 충성하는 데는 차별이 없는, 누구든지 주를 위해 충성하는 데는 뒤지지 않는 하나님의 거룩한 교회가 주 안에서 꼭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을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제일교회 지금까지도 제가 뭐 이렇게 말씀드려요. 그 외에도 사실은요, 뭐 제가 우리 제일교회 와서 우리 성도님들 보고 감동받은 게 한두 개가 아니에요. 제가 가끔 우리 목사님들이나 또 제가 집사람한테 참 많이 이야기했는데, 우리 집사람한테 많이 얘기하는데요. 참 내가 이게 목사인데 나보다 하나님이 보시고 기뻐할 믿음 좋고 헌신 많이 하는 성도님들 우리에게 너무 많다고 그래요. 사실 그런 것 같아요.
저는 목사라는 직을 가지고 있으니까 뭐 제가 하는 일이 다 교회 안에 하는 일이죠. 근데 여러분들은 나가서 일터에서 정말 열심히 일하고, 제가 보니까요, 일터의 일이요, 전쟁이에요, 전쟁. 쉽지 않거든요. 쉬운 일이 어디 있어요? 저는 잘 몰랐어요. 근데 저희 집사람이 과거에 대학의 산업기술연구소에 다녔거든요. 그러니까 집사람이 그런 얘기예요. 밖에서 일하는 게 어떤 건지 아냐고. 그리고 쭉 얘기하는 거 보면 전쟁이에요. 아마 지금은 더 할지도 몰라요. 그렇게 일하는 가운데 교회 와서 주를 위해 충성하는 거 보면서, 야, 정말 정말 하나님 앞에 충성하는 은혜가 있다. 믿음의 사람들이다. 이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지금까지도 잘하셨지만 앞으로 시간이 갈수록 주 앞에서 더 주의 은혜의 역사를 돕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세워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부족한 제가 울산제일교회 목회하는데, 제가 하나님, 저는 우리 제일교회 성도님들, 우리 제일교회 교인들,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들 인하여서 제가 정말 행복하게 목회합니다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게 계속 해주시고요. 하나님 보실 때, 야, 울산제일교회 저렇게 좋은 교인들이 있구나, 저렇게 좋은 장로님, 저렇게 좋은 권사님, 저렇게 좋은 안수집사님, 서리집사님들, 성도님들이 있구나 라고 칭찬하시는 그 속에서 신앙생활하면서 우리가 서로를 보면서 서로를 볼 때 흐뭇하면서, 야, 내가 함께 주를 위해 충성하는데 정말 행복하다, 이런 사람들이랑 같이 있어, 이렇게 용기를 불어넣어 주시는 그런 우리 울산제일교회 이 시대에 뵈뵈 집사님이 가득한 하나님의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